반갑습니다. 위너스 주식투자그룹입니다. 자, 오늘 급등주 조건 검색기 어떤 종목이 떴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기는 분양을 받으시는 겁니다. 예, 분양을 받으시는 건데요. 한번 분양을 받으시면 내 평생, 내 평생 계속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내가 컴퓨터를 포맷을 하든 내가 컴퓨터를 바꾸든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이사를 가도 상관이 없고 내 키움증권 아이디만 살아있으면 굳이 탈퇴만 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입 조건은 키움증권 가능하신 분, 그리고 초보자분들, 초강추드립니다. 자, 초보자분들 초강추드리고요. 주식 공부하실 필요 전혀 없다는 거. 자, 그리고 오전장 매매 가능하고 정말 수익이 그 누구보다도 절실하신 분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 검색기는 백억을 들여도 진짜 못 만드는 최강입니다. 최강. 예, 이 검색기는 정말 어, 개인이 만드는 거, 일반 회사에서 만드는 거랑 완전히 틀립니다. 자, 개인이 만드는 거는 못 씁니다. 시중에 파는 오십오만 원에서 뭐 크게는 오백만 원까지 이런 검색기는 쓸 수가 없어요. 제가 왜 못 쓰냐 하냐고 단정을 지어드리자면 종목이 일단 개수가 많이 떠요. 거기서 내가 잘 잡으면 상한가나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못 잡으면 손실이에요. 그렇지만 저희 검색기는 평균 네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예, 평균 네 개에서 다섯 개고 들어가는 것마다 다 들어가시면 돼요. 그만큼 굉장히 성공 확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장히 좋고, 어, 이 검색기는 초보자도 가능합니다. 예, 초보자도 가능한데 띵동 띵동 매수만 되면 바로 그때 매수만 눌리시면 매도까지 저희가 세팅을 다 해드립니다. 예, 여기 보시면 띵동 띵동 소리가 나거든요. 이때 매수만 눌리시면 돼요. 띵동 띵동 하면 탁 클릭하고 매수만 눌리시면 매도까지 다 되게끔 세팅 다 해드리고요. 저희가 차트 보는 방법, 그리고 매수하는 세팅, 매도하는 세팅 다 알려드립니다. 어떻게 알려드리냐면 저희가 원격으로 들어가서 회원이 컴퓨터에 다 심습니다. 예, 심고 설명하는데도 한 1시간 이상 걸립니다. 그냥 대충대충 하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알려드리기 되기 때문에 거의 한 1시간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익률로 따지자면 한 달 수익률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나오면 이백 퍼센트까지 나오고요. 정말 초보다, 나는 아무리 못한다, 그래도 정말 삼십 퍼센트 이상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삼십 퍼센트 나옵니다.
예, 하루에도 삼십 퍼센트 이상도 나올 수도 있고요. 지금 한 달 단위로 따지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나온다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고, 이 검색기 쓰시면 주식 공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할 필요 없어요. 띵동 띵동 하면 바로 매수 눌리면 돼요. 예, 바로 매수 눌리면 되고, 어, 정말 쉽다는 점, 예, 정말 쉽다는 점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수익률은 뭐 말하면 입 아프고요. 예, 수익률은 말하면 입 아프고, 성공 확률 보시면 굉장히 높다는 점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뭐 참고 삼아서 보여드리지만, 예, 칠월달 수익률, 예, 칠월달 자, 주식장 너무 안 좋았어요. 완전 개판이었죠. 예, 칠월달 수익률, 팔월달, 예, 팔월달 수익률 회전율 보세요. 구월달, 예, 구월달, 시월달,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십일월달이기 때문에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 자, 수익률 이렇게 굉장히 좋다. 예, 굉장히 좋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일 대일 카톡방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또는 여기 문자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검색기 쓰시는 분들이 얼마나 좋냐면, 쓰시는 분들이 저희한테 막 선물을 보냅니다. 뭐 회식하라고 회식비도 보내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짜리 스타벅스 기프트권을 보냈어요. 금요일날. 이거 진짜입니다. 실화입니다. 실화. 자, 이분뿐만 아니라 뭐 회식하라고 몇십만씩 막 보냅니다. 그만큼 좋다는 거죠. 예, 그만큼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정말 수익이 그 누구보다도 절실하신 분, 예, 누구보다도 나는 절실하다. 자, 이런 분들 초강추 드리겠습니다. 예, 초강추 드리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시월 달부터 수익, 손실 전부 다 이렇게, 어, 자기가 직접 이렇게 해놨는데요. 어, 수익이 오천칠백, 손실이 천팔백 해서 삼천팔백 정도. 뭐 검색기 가격 뽑고도 남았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검색기 믿고 하시면 됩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자, 해서 이천이십 년도 사월 이십삼일 오늘 조건 검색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기가 얼마나 좋냐면 승률을 보시면 됩니다. 승률 딴 거 없습니다. 예, 승률을 보고 과연 이 종목이 얼마에 떴고 오늘 얼마까지 갔는지 이거 보면 됩니다. 자, 시장에 보시면, 어, 조건 검색기 뭐 몇 가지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못 씁니다. 예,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런 거 못 써요.
예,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런 거 전혀 못 씁니다. 그런 거는요, 어, 종목이 잘 잡으면 수익, 못 잡으면 손실. 그리고 종목이 또 많이 뜹니다. 예, 종목이 많이 뜨면 그 중에서 사용자가 골라서 잡아야 돼요. 근데 저희 거는 뜨는 거 그냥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자, 뜨는 거 답안지를 주는 거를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자, 이거는요, 여러분들께서 깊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평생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최고다, 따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오늘 첫 번째 조건 검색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 떴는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전파기지구, 자, 사천칠백구십 원에 떴고요. 자, 이거 띵동 띵동 해줍니다. 예, 띵동 띵동 해주기 때문에 매수만 눌리면 돼요. 매수. 자, 얼마까지 갔습니까? 고가가 무려 오천구십 원. 예, 띵동 띵동 할 때 매수만 눌리면 됩니다. 굉장히 편하죠. 자, 매도는요, 알아서 다 됩니다. 알아서. 예, 매도는 전부 알아서 다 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바로 대양강통신. 자, 오늘 삼천사백오십 원에 떴고요. 자, 이것도 보면 됩니다. 공일공일칠공. 자, 삼천오백육십 원까지. 예, 삼천오백육십 원까지. 또 이것도 수익. 예, 굉장하죠. 뭐 그냥 뭐 들어가면 다 수익 납니다, 지금. 예, 뭐 띵동 띵동 하면 여러분들께서 매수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 예, 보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바로 오늘의 또 히어로 로보 로보입니다. 자, 로보 로보 한번 볼게요. 자, 로보 로보 한번 보겠습니다. 사천사십오 원에 떴고요. 자, 뭐 간단합니다. 이것도 이일오일공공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자, 칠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띵동 띵동 할 때 매수만 눌러주세요. 매수. 예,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띵동 띵동 하면 매수만 눌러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매도는 전부 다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네 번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비트컴퓨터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컴퓨터. 자, 오늘 비트컴퓨터 얼마까지 갔는지 일단 보겠습니다. 만 천삼백오십 원이고요. 자, 띵동 띵동 할 때 매수만 눌리면 돼요. 매도는 세팅이 다 되어 있다. 네 가지 방식대로 원하는 대로 전부 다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오늘 비트컴퓨터 만 사백 원 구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뒤에는 없어요. 자, 뒤에는 없고 오늘 네 가지에서 전부 다 성공. 예, 전부 다 성공했죠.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거는요, 안 쓰시면 안 돼요, 진짜. 예, 이거는 정말 안 쓰시면 안 된다. 왜 그러냐? 지금 보시면 오늘까지 수익률이 무려 성공 확률이 사십이 개, 실패가 오늘까지 일곱 개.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매수는 띵동 띵동 할 때, 띵동 띵동 할 때 매수만 눌리면 됩니다. 매도는 다 세팅되어 있습니다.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전파기지구, 대한광통신, 로보로보, 비트컴퓨터. 자, 얼마나 좋습니까? 수익이 무려 사십이 개, 손절이 일곱 개. 내 평생 쓴단 말입니다. 내 평생. 내 죽을 때까지. 자, 평생 쓰는 조건 검색기. 자, 이것이야말로 원금 회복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자, 이거는 리딩 받는 것도 아니고요. 추천 받는 것도 아니고 검색식을 분양받는 겁니다. 예, 분양받는 건데 굉장히 편안하게, 예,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정말 초보자도, 초보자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예, 초보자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께서 이 조건 검색기야말로 정말 원금 회복할 수 있는 마지막 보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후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후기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이용 후기. 자, 보시면 오늘 콩이맘님, 예, 넥스트 비티, 예, 검색식하고 리딩 수익 같이 올려요. 네이버 무슨 해 어쩌고 로그인 안 됐어요. 해킹 하나봐요. 아마 오늘도 백오십 가는 수익 내고 놀러갑니다. 오토차트 투입 금액이 적어서 후기 올리기 민망하지만 그래도 수익은 꾸준히 납니다. 전업, 전업은 검색식 꼭 해보세요. 예, 저도 주식한 지 오 개월 됐답니다. 수익 내요. 아마 고수분도 더 낼 수도. 저는 안정적으로 해서 짧게 먹고 나오는 수준입니다. 오토차트 몰빵도 짱이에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 저희한테 어, 스타벅스 많이 싸줬어요. 엄청 많이 싸줬어요. 그리고 어, 정말 이분은 큰 욕심 없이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금액은 큰 욕심이 아니죠. 예, 그만큼 지금 수익을 계속 내고 있어요. 이분도 물리는 거 있습니다. 손실 나는 것도 있고. 하지만 어, 이분이 그렇다고 수익만 올리는 것도 아닙니다. 손실 나는 것도 분명히 올려요.
예, 손실 나는 것도 또, 어, 말씀도 또 다 드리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정말 이거 믿어서 그냥 하시면 됩니다. 이거. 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 정말 조금 뭐 용돈벌이 삼으로 평생을 해볼까 이 마음으로 분양 받으신 분이에요. 저희도 알고 있어요. 예, 알고 있고 있는 그대로 또 올려주시는 분. 그리고, 어, 존보 영웅님. 자, 오늘 이분들은 이제 한 종목만 합니다. 예, 한 종목만 하시는데 전파기주 이십만 원. 어, 좀 더 들고 있는지 없는지는 저희도 잘 모릅니다. 예, 그리고 한 종목님, 이분은 오십일만 원. 예, 오십일만 원 수익 났고요. 어, 호호마마님, 이분은 오십 대 여자분, 이분도 전파 기주고 생활비 제 나이 오십인데 돈 들어갈 곳이 많은데 검색식 덕분에 굉장히 좋죠. 하나 하고 그냥 먹고 나옵니다. 그리고 피와이제이님, 자, 푸른 기술, 대한광통신, 이거는 이제 뒤에 것까지 다 하신 분이에요. 예, 이거 이제 뒤에도 나왔던 건데, 케이지 이니시스 전파기주고, 어, 있는 그대로 뭐 또 보여주시는 분이죠. 예, 뒤에 것까지 뭐 저희 뒤에 거는 말 안 하니까 일단은 어, 굉장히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잘 아는 지구무정님, 이러다 세계적인 부호가 되는 거 아닌가 행복하고 고민하고 있다. 오늘 한 종목 손절하고 나머지 모두 수익으로 마감하였다. 예, 돈 주고 분양받은 만큼 앞으로도 수익 보고 빼먹겠습니다. 끝까지 고맙다. 비트, 비트 컴퓨터. 자, 이분은 또 대한광통신 손절했죠. 예, 로보로보 수익 냈고, 전파기주국 수익 냈고, 자, 이분은 뭐 우리보다 더 잘한 것 같아요. 백오십에 이백사십에 삼백육십에 뭐 백만 원 치도 한 이백육십. 남들은 또 대한광통신 먹었는데 이분은 또 못 먹었네요. 자, 어쨌든 간에 이 조건 검색기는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가 설명 다 해드리고요, 매도하는 거 다 알려드려요. 매수하는 방법도 다 알려드리고, 이거 알려주는 데만 해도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 그냥 조건 검색기 분양 딱 해주고 심어주고 뭐 알아서 하세요 이런 거 아닙니다. 예, 그런 거 아니에요. 무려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 예, 한 시간 이상 걸리고, 어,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다 알려드리니까 정말 수익이 절실하다 하시는 분은 도전하세요. 도전하시면 정말 길은 열려져 있습니다. 그 길을 잡느냐 안, 안 잡느냐는 바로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겁니다. 자, 내일은 또 어떤 종목이 뜨는지 궁금하지만 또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뜨겠죠. 자, 정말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은 이 방송 대충 보지 마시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내가 모르는 것도 있구나, 어, 이게 사기인가, 이런 생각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희가 히스토리가 다 나와 있습니다. 예, 다 나와 있고 전부 다 저희가 액면 그대로 다 인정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두 번 다시 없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돈 주고 살 수 있다는 거에 행복해 하셔야 된다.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만들려면 저는 절대 못 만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조건 검색기 다음 달부터는 가격이 더 오릅니다. 예, 뭐 더 오르니까 어, 정말 필요하신 분들은 오르기 전에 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